이천이십육 년형 마쓰다 알엑스 에잇은 오랜 시간 동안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던 로터리 스포츠카의 부활을 알리는 모델입니다. 알엑스 시리즈는 마쓰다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였고, 특히 알엑스 세븐과 알엑스 에잇은 독창적인 로터리 엔진 기술을 통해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알엑스 에잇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살리는 것이 아니라 전통과 혁신을 결합한 새로운 미래형 스포츠카로 재탄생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알엑스 에잇은 낮고 날렵한 차체와 긴 보닛, 그리고 유려하게 흐르는 루프 라인을 통해 전형적인 스포츠카의 비율을 따르면서도 최신 마쓰다의 코도 디자인 언어를 한층 발전시킨 형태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얇고 공격적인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이 조화를 이루어 존재감을 과시하며, 측면에서는 굵직한 캐릭터 라인과 와이드한 펜더가 강렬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매끈하게 다듬어진 테일램프와 이중 배기구 디자인이 더해져 고성능 스포츠카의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운전자를 중심에 두는 driver oriented 구조가 돋보입니다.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으며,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특히 시트는 강력한 코너링에서도 몸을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운전자가 차와 일체감을 느낄 수 있도록 세심하게 다듬어졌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알엑스 에잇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진화된 로터리 엔진을 다시 도입했다는 점입니다. 기존 알엑스 모델들이 보여주었던 로터리 엔진 특유의 고회전 매력과 부드러운 주행 감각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새로운 알엑스 에잇은 약 삼백오십 마력 수준의 출력과 빠른 가속 성능을 자랑하며 전기 모터의 보조로 초기 반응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일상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하면서도 스포티한 주행 모드에서는 로터리 엔진 특유의 짜릿한 고회전 사운드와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스포츠카에 걸맞은 수준입니다. 마쓰다는 알엑스 에잇 위 섀시를 완전히 새롭게 설계하여 차체 강성을 강화하고 무게 배분을 최적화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오십에 가까운 밸런스를 구현해 고속 주행과 코너링 상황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스포츠 주행과 일상 주행을 모두 고려해 세팅되었으며 정밀한 스티어링 반응과 민첩한 차체 움직임이 인상적입니다. 이와 함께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상위 트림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감 있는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첨단 기술 면에서도 최신 스포츠카답게 풍부한 사양을 제공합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 다양한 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최신 connectivity 기능이 탑재되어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사용자는 늘 새로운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쓰다는 이번 알엑스 에잇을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